예수님, 오늘은 은중제 이십일 주간 토요일이기도 하면서 성 요한 세례자 수난 기념일입니다. 성 요한 세례자께서 헤로데에게 하느님께서 그렇게 동생의 여인과 함께 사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제언을 했다가 목이 달아나신 날이죠. 이날 세례자 요한, 어떻게 보면 구약의 마지막 예언자라고도 하는데 세례자 요한에 대해서 묵상해 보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근데 예언자직은 뭘까요? 예언자직은 하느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대로 전해주는 거죠. 에, 그런데 이제 어, 그런 음, 말씀을 들으면 사람들이 기뻐해야 되지만 어, 여러분 어떻게 해요? 아, 머리하고 왔는데 아, 머리를 해나만 하네. 완전 뭐 그렇게 얘기하면 기분이 안 좋죠. 근데 그 사람은 그게 진실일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음, 잔소리와 예언자직은 좀 구분이 되어야겠죠. 그래서 어, 잔소, 이 세례자 요한이 이제 어, 헤로데도 자기가 그렇게 필리푸스의 딸 헤로디아, 아니, 딸이 아니라 이제 아내였던 거죠. 사촌 동생인데, 아, 이제 그렇게 사는 것이 잘못된 것인지는 좀 알죠. 아는데 굳이 이야기를 해요. 아는데 굳이 이야기할 필요가 있을까요? 근데 이야기하다 보면 그런 것들이 나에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는 그 힘이 나를 변화하게 만들죠. 제가 어, 신부님이 되려고 한 것은 스물다섯 살 때입니다. 그 이전에는 신부님 될 생각이 전혀 없었죠. 어, 초등학교 들어가니까 이쁜 여자애가 짝꿍이 되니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행복은 아, 이쁜 여자랑 결혼해야 행복하구나 이렇게 생각하니까 사제가 될 생각은 어, 할 수가 없었죠. 그러는 가운데 이제 복사도 하면서 뭐 수녀님이나 누가 물어보면 신부님 될래요? 이렇게 거짓말을 하면 먹을 것도 주고 뭐 이렇게 하니까 예, 그냥 거짓말 몇 번 시킨 적, 아, 거짓말 하지 말라고 엄마가 그랬는데 아무튼 그래도 그런 거짓말을 시킨 적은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러다가 이제 어머니는 이렇게 그 말씀을 자주 하시지는 않았어요. 신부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뭐 한 오 년에 한 번, 한 일, 이 년, 아무튼 몇 년에 한 번씩 이렇게 툭툭 던지시는 거야. 뭐 제가 아, 되기 싫어, 그냥 제발 좀 그만 좀 해, 뭐 이렇게 어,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뭐 일, 이 년 뒤에 또 한마디 이렇게 툭 던지는 거니까 굉장히 뭐 이렇게 짜증나는 말은 아니었어요.
어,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오죽하면 이제 대학 시험 볼 때도 어머니께서 저 대학 떨어지라고, 그때는 학력고사였죠. 떨어지라고 아침에 미역국을 끓여주시고, 아, 계란도 이렇게 좀 약간 미끄러운가 봐요. 그래서 미끄러지라고, 아, 계란 반찬을 싸주셔서 미끄러지지 않고 저는 붙었죠. 근데 이제 그 저는 그런 걸 먹어, 그런 게 뭐 미끄러운 미역 먹으면 미역국 먹으면 뭐 떨어지고 이런 것도 잘 몰랐어요. 근데 이제 엄마, 어머니께서는 아셨나 봐요. 나중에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떨어지라고. 아, 그렇게 해줬다. 근데, 어, 엄마가 자식 대학 시험 보는데 떨어지라고 그렇게, 아, 빌고 빌었던 것을 저는 알지는 못했죠. 어머니는 붙어라 라고 해서 밖에서 어머니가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수학 시험을 망쳤었거든요. 그렇지만 이 엄마 아빠 이렇게 기도하시는데 그래도 끝까지 해야지 그래서 간신히 붙었어요. 근데 떨어지라고 했다는 걸 알았다면 아마 진짜 떨어졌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대학 다니면서 이제 어머니가 그런 말을 해주시니까, 아, 뭐 자주는 말씀을 하지 않으셔도, 아, 계속 마음 안에 제가 사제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계시구나, 아, 라는 걸 알겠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스물다섯 살 뭐 이래저래 해서 제가 신학교 들어가기로 결심을 했는데, 어머니께서 저를 위해서 그렇게 어, 신, 신학교 신부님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계속 가지고 있으면서 몇 년에 한 번씩 가끔 이렇게 툭툭 던져줬던 이 말씀과 기도가 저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라고 하면 거짓말인 거죠. 네, 그렇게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거죠. 저는 그런 것은 예언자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어, 어머니들이 이제 잔소리하는 거 있죠. 음, 그러면서 뭐 술 좀 작작 마셔라 <laughs> 라고 하면 이제 또 술을 마시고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예언자직이 아닌 거는 어떻게 표가 나냐면 목소리가 점점 높아져요. 술 마시지 마! 막 그러면서 지혜비 닮아가지고 막 그러진 않지만 막 목소리가 막 높아지다가 어느 순간에 어떻게 되냐면 목이 쉬고 어느 순간엔가는 그 하는 말을 안 해요, 이제. 아유, 내가 그냥 포기해버려야지, 내가 말아야지. 이렇게 딱 멈춰요. 그것은 예언자직이 아니라 잔소리인 거죠. 잔소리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는 거고 예언자직은 어, 하느님을 위해서 하는 거죠. 근데 내가 하는 말이 예언자직이 돼서 목이 잘릴 때까지 끝까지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가 이 사람을 바꾸겠다고 하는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사실 잘 생각해 보세요. 저도 마찬가지고 저도 저 자신 무언가를 바꾸려고 하는데 잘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누구나가 자기 자신도 자기 자신이 아, 이번엔 기필코 올해는 몇 킬로 빼야지 뭐 그랬는데 빠져요, 안 빠져요? 안 빠져요. <laughs> 자기 자신도 잘 안 되는데 내, 이, 내가 하는 이렇게 쉽게 하는 이 말이 누군가를 변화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그것은 교만인 거죠. 예, 우리가 <laughs> 자기 자신도 변화시키지 못하는 사람이 내가 몇 마디 했다고 그래서 사람이 변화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자기 자신이 하느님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하느님만이 이제 그렇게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예언자직이 있잖아요. 우리가 왕직, 예언자직, 사제직을 할 때 우리가 분명히 예언자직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낭떠러지로 이렇게 시각장애인이 낭떠러지로 막 걸어가고 있어요. 아, 그러면 아이, 저 인사, 저 사람 인생은 저 사람 거지 뭐 그러면서 가만히 있으면 사랑이 없는 거죠. 그래서 세례를 받고 하느님의 자녀가 됐다면 하느님이 사랑 자체이신데, 어, 분명히 뭔가 잘못되고 있는 것이 보인다면 그것을 바로잡아 주어야 하는 게 예언자직인 거죠. 근데 예, 예언자직이랑 보통은 잔소리랑 구분을 못하는 거죠. 잔소리는 자기의 편의를 위해서 이 사람을 바꾸려고 하는 거죠. 그러나 예언자직은 나는 당신을 못 바꿔요. 그러나 하느님은 나를 통해서 당신을 바꿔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느님이 당신을 바꾸는데 일 년이 걸릴 수도 있고 십 년이 걸릴 수도 있고 백 년이 걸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언자직을 수행하면 목소리가 커져요, 안 커져요? 안 커져요. 그렇지만 어떻게 돼요? 죽을 때까지 해요. <laughs> 몇 년에 한 번씩 이야기를 해주더라도 아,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음, 그 영국에 이제 이 사람이 한 직업군인인데 크리스 브레니건이라고 하는 마흔 살 먹은 사람이에요. 지금 딸 생각하면서 이제 울먹울먹 하는 건데, 아, 지금, 어, 딸이 뭐가 걸렸냐면, 아, 희소, 희소병을 걸린, 이 이름이 하티스예요. 하티스인데 코넬리아 디란지 증후군, 이름도 어렵네. 씨디엘에스래요. 코넬리아 디란지 증후군. 그래서 이제 성장이 지연되고 골격과 행동에 이제 장애가 있어서 성장도 안 되고 이제 금방 죽어버리는 이런 희귀병에 걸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딸을 위해서 이 사람이 이제 국토 대장정을 하기로 한 건데, 군인이기 때문에 이십오 킬로그램의 군장을 메고, 또 이분 얼굴을 좀 보여드려요.
이제 군장 이십오 킬로그램의 군장을 메고 또 그냥 걸으면은 안 되니까 예, 신발을 벗고 맨발로 걷기로 한 거야. 근데 맨발로 이십오 킬로그램 군장 걷, 해가지고 한 십 킬로미터만 가잖아요. 그러면은 발이 다 찢어지고 거기서 진물이 나오고 곪고 뭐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싸매 가면서 걷는 거예요. 매 걸음이 유리 위를 걷는 것 같네요. 이렇게 얘기해요. 유리 위를 매 걸음 그렇게 걸으면서 몇 킬로를 걸었냐면 천백이십칠 킬로미터를 걷습니다. 삼십칠 일 동안. 그리고 이 사람이 이제 하티스라고 하는 딸의 이름을, 어, 이제 인터넷에 올려서 그런, 에, 재단을 만든 거죠. 여기에 좀 기부를 좀 해주십시오. 우리 딸이 치료받기 위해서, 이게 희소병이니까 사람들이 돈이 안 되면 치료를 안 하잖아요. 연구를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연구를 시작하게 하는 비용이, 어, 한 사십만 파운드, 육억 이천만 원 정도가 든대요. 근데 이 사람이 다 걷고 나서 예, 육십이만 파운드, 구억 육천만 원이 예, 이렇게 거쳤죠. 그리고 이게 삼십칠 일 만에 이제 그렇게 보고 싶었던 딸을 이렇게 예, 안는 장면인 거고, 예, 이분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어, 아이들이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싸우는 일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그, 그것만 가지고 지금 뭐 한 십억을 사람들이 모금을 해줬지만 그것만 가지고는 그 희소병으로 앓는 많은 사람들을 예, 다 구해줄 수가 없는 거죠. 일단은 연구가 시작돼야 되고, 그러니까 엄청난 돈이 있으니까 이 양반은 어떻게 해요? 계속 걷겠다는 거죠. 어, 그렇게. 아, 요거는 이제 비디오 머그라고 하는 유튜브 채널에서, 어, 그냥, 예, 캡처를 한 겁니다. 아무튼 그러, 이런 게 이렇게 멈추지 않을 수 있는 거, 뭔가 잔잔하죠. 이렇게 가다가 보면 쓰러지면 옆에 친구가 와서 그래도 할 수 있어 이렇게 막 해주고, 막 하다 보면 같은 군인들이 차 타고 가다 내려서 같이 행군을 해주고, 뭐 이런, 에, 감동적인 장면들이 많이 나와요. 어, 여기 이런 게 예언자직인 거죠. 나는 너를 치료할 수 없어. 그러나 내가 어떠한 노력을 하면 하느님이 치료해 주시든 이 세상이 치료하든 해줄 수 있을 거야. 나는 못해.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다고 하면 어떻게 돼요? 점점 격해지고 목소리가 커지고 그러다가 지쳐가지고 그냥 포기하고 말죠. 그러나 하느님께서 나를 통해서 할 수 있다고 하면 지치지, 물론 힘들고 어렵고 정말 한 발짝 한 발짝이 유리 위를 걷는 것 같지만 지치지 않고 끝까지 갈 수가 있는 거죠. 내가 목이, 요한 세례자 요한은 목이 잘렸죠. 그렇더라도 그 목이 잘림을 통해서 지금 몇천 년 동안 그 사람 헤로데야 변하지 않았지만 우리들이 진정한 예언자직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거죠. 나는 하는, 나는 할 수 없어요. 그러나 나는 하느님께서 어, 나를 통해서 당신을 변화시켜 줄 수 있다는 거는 믿어요. 그래서 하느님께서 당신에게 아, 이러한 말을 하라고 합니다. 라고 목이 잘릴 때까지 그렇게 이 사람이 걸은 것처럼 말할 수 있어야 그것이 예언자직인 거죠. 우리들 진정한 예언자직을 수행하는데, 물론 뭐 밖에 나가서 뭐 투쟁투쟁하고 하는 것도 좋지만 어떤 것이 있을 문제가 있을 때는 우리가 그 문제를 이러 이런 이렇습니다. 우리 종교 카톨릭의 입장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계속 얘기하는 거죠. 목이 잘릴 때까지. 그리고 우리 내가 이런 거로는 당신 변화시킬 수 없어도 하느님께서는 나를 통해서 무엇이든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지치지 않을 수 있는 게 바로 예언자직이라는 거. 우리가 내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려고 <laughs> 하는 그런 잔소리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어떻게 보면 마이크가 돼서 그분이 누군가를 변화시키려고 하는데 도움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